돈에 대한 탐욕은 만악의 근원이라 한다. 결핍도 마찬가지이다. 돈은 꼭 필요한 것들을 가지게 해주기도 하지만 모든 것을 잃게 하기도 합니다. 그 쉽지 않은 돈의 흐름을 다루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의 인생 직업 세 번째 여정, 바로 재무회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롯데호텔 연결회계 담당에서 만 4년째 근무하고 있는 우미선입니다. 재무회계 분야를 보시면 크게 세 가지 업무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이제 제가 하고 있는 회계 업무, 그리고 세무 업무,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무 업무가 있는데, 제가 하고 있는 회계 업무 같은 경우는 이제 회사에서 발생한 일련의 거래들을 재무제표라는 방식으로 보여주는 결산 업무를 처리하는 곳이고, 그리고 세무 업무 같은 경우는 이제 회계 처리와 이제 세법상의 기준 차이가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조정을 해서 국가에 법인세를 납부하도록 신고를 하는 부서이고, 재산세 신고 업무 등등을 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무 업무 같은 경우는 회사의 현금 흐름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부서인데, 일일 자금의 출납이라던가 자금의 차입이나 차입한 자금을 상환하는 업무 등을 하고 있고, 그 외에도 공시 업무 등을 담당하는 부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재무제표를 만들다 보면 항상 어떤 숫자와 어떤 숫자가 일치를 해야 되는데, 그것들이 일치하는지 일치하지 않는지에 대한 검증을 무조건 다 걸어놓는 편이고, 이거를 저 혼자도 검토를 하지만 저희 팀원과 또 바꿔서 크로스 체크를 하기도 하고, 이제 교차 검증을 하고 몇 번씩 이제 또 검토를 하면서 그런 오류들을 최대한 많이 잡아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재무회계를 두고 회사의 살림살이, 가계부를 책임지는 직무라고 보통 이야기하죠. 좀 더 풀어서 말하면 이 회사가 경영활동에 있어서 어떤 성과를 내고 있는지를 성적표로 만들어서 내 외부에 공개하는 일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온 숫자들은 내부 경영진에게는 전략을 수립하는 데 있어서 의사결정의 토대가 되기도 하고요. 외부 이해관계자들에게는 역시 투자를 결정하는 등의 중요한 근거가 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이 직무를 수행하시는 분들은 하나같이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내가 만든 숫자에 대한 책임감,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여러분 역시 이 직무를 준비하실 때 꼭 갖추셔야 하고 키워드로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것이 바로 숫자에 대한 책임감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숫자가 정확하게 맞을 때까지 끝까지 파고드는 그 끈기가 재무회계 직무에 있어서 바로 이 책임감입니다. 그러면 우린 어떤 경험들이 좀 더 이 직무에 의미가 있을까를 고민을 해봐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 학생회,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예산 관리나 운영을 하는 역할을 했던 경험, 혹은 아르바이트를 했을 때 전산상의 숫자와 실제가 차이가 났을 때 끝까지 내가 이유를 찾아냈던 경험, 이런 것 같이 작은 경험이더라도 최대한 돈과 숫자 이런 것들이 관계되어서 치열하게 가로 세로를 맞췄던 경험을 활용하신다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기억이 나는 사례들 중에 좀 괜찮다라고 생각했던 것이 있는데요. 대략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대학생 때 학생의 자금을 관리하는 역할을 맡았고 당시의 비용 집행의 투명성과 그 관리에 관련해서 학생들의 불신이 매우 컸었습니다. 그래서 더욱 비용 집행, 영수증 관리 같은 것들을 꼼꼼하게 하고 정기적으로 공개하는 데에 신경을 정말 많이 썼습니다. 매월 영수증과 잔액을 맞춰보면서 비어있는 500원을 찾기 위해서 새벽까지 눈에 불을 켜고 찾았던 기억이 납니다. 이런 것들, 본인이 숫자를 잘 다루고 그 숫자를 설명해내기 위해서 끈기 있게 작업해 본 적이 있다. 거기서 보람을 느꼈다. 라는 경험들이 있으시면 이 직무에는 딱인 것 같아요.
재무 회계 직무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그냥 혼자서 하는 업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유관 부서나 아니면 외부의 투자자들이나 금융권들과 소통할 일이 빈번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능력도 필요한 것 같고, 이제 회계 업무를 하면서 하는 소통의 종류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각 사업부의 회계 결산 내용을 취합해서 하나의 연결된 숫자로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그러한 숫자들이 정확한지 오류가 없는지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재무회계팀은 절대 혼자 업무하는 부서가 아닙니다. 회사 안에서 타 부서와 커뮤니케이션이 가장 많은 부서 중에 하나인데요. 저도 늘 월말, 월초가 되면 항상 전화하는 곳이 바로 재무부서입니다. 모든 부서가 사업 투자든 무엇이든 돈은 쓰잖아요. 그러면 재무회계팀은 이런 회사의 비용들의 정산의 처리를 돕고 자료를 모아서 회계 정리를 하고 세금을 내야 되는 업무를 하기 때문에 정말 커뮤니케이션이 많아요.
이런 일을 하는 과정에서 회사 규정에 맞지 않는 것에 대해서 현업부서에서는 해달라고 하는 요청이 많을 수 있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NO 라고 하는 원칙을 고수해야 하기 때문에 특히나 우리 재무회계팀에서 일하시는 직원분들은 특히나 원만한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를 들면 현업부서에서는 거래처로부터 지속적으로 송금 독촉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재무회계팀에다가는 빠른 송금을 요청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회사 전체의 입장에서 현금을 가급적 오랫동안 보유해서 유동성을 높이고 이자 수익은 높이고 이자 비용은 낮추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재무회계팀에서는 사업부와 소통을 해서 계약에 따라서 출금이 될 수 있도록 소통을 원만하게 하는 겁니다. 물론 회사의 우선순위에 따라서 반드시 지금 당장 집행해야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사안의 경중을 따져서 협의하고 수행하는 그런 판단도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배웠던 이제 그런 예시들 같은 경우는 거래가 너무 단순하고 하나의 거래에 하나의 결과가 있는 구조가 익숙했는데, 회사에 입사하고 나서 이제 실제 발생하는 거래들을 보게 되면 너무 거래 구조가 복잡할 때도 많고 거래에 관련된 이제 계정이 한두 가지가 아닐 때도 너무 많고, 그리고 변수들도 너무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점이 조금 처음에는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사실 회계 처리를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사실 맞다 틀리다로 구분되지 않는 경우도 많고, 어떤 것이 최선이냐를 찾아가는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 요즘 들어서 점점 느끼는 거지만 회사의 이제 거래 구조가 조금 더 복잡해지고 다양해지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회사에서 하려고 하는 그런 사업의 방향성이 조금 다양해지고 넓어지다 보니까 어떻게 또 회계 처리를 적용할 것인지 이러한 이슈들이 계속해서 발생을 하다 보니까 기준 적용에 대한 거나 아니면 이제 새로운 상품이나 새로운 거래가 나타났을 때 어떻게 적용을 할 것인지에 대한 그런 고민을 조금 해보고 싶습니다. 이제 재무회계 직무를 수행하면서 단순히 뭔가 결산으로 숫자를 도출해내는 과정 말고 그 숫자 안에서 뭔가 찾을 수 있는 인사이트를 보여주기 쉽게 실적 양식을 개발한다든지, 재무적인 측면에서 보자면 차입금 의존도라든지 그런 숫자들에서 찾을 수 있는 의미를 어떻게 하면 더 잘 보여줄 것인가에 대한 그런 부분들을 이제 KPI로 삼았던 것 같습니다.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실무에서 마주하는 현실은 대학 때 배웠던 것과는 조금 다릅니다. 좀 더 복잡하고 다단합니다. 그리고 생각지 못한 업무들도 너무 많고요. 그래서 가능하다면 실무 경험을 조금이라도 해봤던 경험이 있으면 좀 더 본인을 어필하기 좋으신데요. 하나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는 B회사에서 재무회계팀 인턴으로 실무 경험을 했습니다. 저는 매입, 매출, 지출결의서 등 품의서를 참조해서 전표 입력을 했고요. 대량 점포의 경우에는 엑셀을 활용해서 업로드한 뒤에 입력했습니다. 매달 전표 입력이 마감되면 이걸 모아서 바인딩을 하는데 이 바인딩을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전표를 월별로 나누어서 보관하는 방식으로 변경한 적이 있습니다. 등등등. 어떠세요? 재무회계팀 인턴 경험을 쭉 말씀을 주신 건데요. 많이들 이렇게 쓰세요. 그런데 시즌 1 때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내가 겪었던 경험을 나열하는 것은 크게 의미 없다. 거기서 뭘 배웠고 뭘 개선했는지를 말하는 것이 중요하다. 다른 직무보다 직무 경험에서 얻은 인사이트를 표현하기 어려운 직무인 건 맞아요. 그건 맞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스스로 생각해서 프로세스를 바꿨다, 개선해봤다 라고 하는 경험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훨씬 더 좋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 나오신 전문가분도 실제 현업에서 자료에서 나온 인사이트를 좀 더 가시적으로 보이게 하는 양식을 개발하는 것이 KPI다 라고 말씀 주셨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Depth는 조금 다르겠지만 이러한 개선의 노력을 보이는 사람을 더 뽑고 싶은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기존 비용 처리 프로세스 개선 혹은 업무하는 방식을 변경했다라던가 각 현업 부서와의 소통을 좀 더 효율적으로 해봤다라던가 좀 더 꼼꼼하고 정확하게 숫자를 검토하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도 해봤다. 새로운 내부 기준에 대해서 내가 매뉴얼을 제작해봤던 경험이 있다 라는 등의 경험들이 있으시다면 이런 것들을 좀 더 부각해서 활용을 하시고요. 그렇다면 내가 이 업무를 주도적으로 쥐고 갈 수 있는 사람이야 라는 것을 어필을 하실 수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전 도저히 생각나는 경험이 없어요. 별로 경험을 해본 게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렇다면 VLOOKUP 같은 어떤 엑셀 함수, 엑셀 단축키 이런 것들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스킬을 갖고 계신다면 저는 이것이 어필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엑셀이 재무회계 직무에서는 본인의 업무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무기라는 것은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엑셀을 통해서 남들이 1시간 하는 업무를 나는 20, 30분 만에 끝낼 수 있어요. 그런 방식으로 저는 엑셀을 할 수 있어요. 라고 하는 경험들이 있다고 하면 어필을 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려요. 이것도 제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특정 기간에 몰리는 업무를 보다 효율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엑셀 매크로를 활용해서 나만의 정리 테이블을 만들었습니다. 마치 RPA와 같이 템플릿상의 특정 위치에 테이블을 복사해 넣으면 제가 원하는 기준으로 총괄장이 출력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직무 성격상 여러 전표들을 동시에 빠르게 정확히 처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정 프로세스를 단축시키는 방법을 스스로 만들어냈고요. 이것은 저의 주도적인 업무 태도를 드러내는 한 가지 사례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거, 예, 괜찮겠죠?
재무회계 직무 준비하실 때는 회계에 대한 이론적 기초를 조금 쌓고 오시는 게 필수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회계적인 언어 같은 것들이 실제 생활에서는 그렇게 빈번하게 쓰이는 용어들이 아니기 때문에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낯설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이제 업무를 배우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 기초 회계라든지 중급 회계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이론적 베이스를 쌓고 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일반적인 경험이나 뭐 다른 직무에서 요구하는 그런 스펙이라던가 그런 거는 크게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 경영학이나 회계학을 전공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조금 용어에 익숙하실 수 있기 때문에 뭐 유리하다고 생각하실 수는 있지만 그 전공이 아니어도 실제 업무를 수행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재무회계 직무는 일반적인 경영지원 직무와는 좀 많이 달라요. 입사 후에 OJT를 통해서 빠르게 배울 수 있는 분야가 아닙니다. 그래서 사전에 재무, 회계 관련한 지식을 보유하고 계셔야 하는데 그걸 회사가 제일 단적으로 판단하는 방법이 바로 전공, 자격증 분야이죠. 우선 전공부터 말씀을 드리면 전공은 아직은 많은 회사들이 상경 계열을 우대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전공 계열과 상관없이 요즘 많은 문과생들이 재무회계 쪽을 준비를 많이 하셔서 전공 우대를 없앤 회사도 많아요. 그래서 만약 상경 계열이 아니신 분들이라면 전략적으로 우대가 없는 채용 공고를 우선 공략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회사마다 다를 수는 있는데 동일한 컨디션을 전제했을 때 서류 전형에서 전공 우대의 점수 차이를 극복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내게 확실한 자격증이 있다 라고 한다면 좀 얘기가 달라지겠죠?
그 확실한 자격증은 보통 대기업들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CPA, AICPA, 세무사 정도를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조금 더 넓게 본다면 CFA, 세무회계, 전산세무, 전산회계, 재경관리사, 재무관리사 이런 자격증들을 보통 많이 우대합니다. 그래서 일반 기업의 재무회계 쪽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미리 준비하시는 게 정말 좋겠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면 생각보다 CPA, AICPA, 세무사 자격증을 갖고 일반 기업의 신입사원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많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 말은 내 경쟁자들 중에 회계사 공부 준비는 했지만 실제 따지 못한 분들이 그만큼 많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죽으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저는 그때 여러분들께서 하셨던 그 경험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셨으면 좋겠는데요. 이 직무는 회계 지식이 기본값이기 때문에 목표했던 자격증을 따진 못했지만 그래도 내가 얼마나 회계 공부를 열심히 해서 기본기를 누구보다 더 많이 쌓았고 전공 과목을 잘 들었고 하는 등의 얘기들이 안 쓴 것보다는 훨씬 힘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 회계 직무가 그 밖에서 보기에는 뭔가 가치를 창출하는 일이 아니고 뭔가 서포트하는 그런 업무라고 많이 비춰지다 보니까 조금 되게 루틴하고 좀 지루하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업무를 할 때는 굉장히 이 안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일들이 있고 되게 버라이어티한 <laughs> 상황들이 많이 펼쳐지고, 재무회계 업무를 수행하면서 느낄 수 있는 매력은 사실 그 이론서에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 실무를 수행하면서만 느낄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재무회계 직무에 관심이 있으시면 뭐 재무직무든 회계직무든 세무직무든 어느 쪽이나 이제 도전을 하셔서 재무회계 직무의 참된 매력을 <laughs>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무회계 직무에 대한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요. 정적이고 루틴하다. 맞는 말일 수도 있지만 또 꼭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그 회사에서 돈과 관련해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에 대응하고 처리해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수많은 변수들 안에서 업무를 해 나가야 하는 게 이 직무예요. 단적인 예를 들면 digital transformation, DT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가 사실 DT라고 하면 제품 서비스를 만들어내는 기획이나 사업부, MD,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게 되지만 실제로는 그 새로운 사업으로 발생된 매출과 이익을 어떻게 처리할지를 정립하는 것, 이건 역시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과거에는 없었던 유형의 매출이 발생을 하면 재무회계팀에서는 이걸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인지를 다시 새로운 기준과 프로세스를 고민을 해야겠죠. 갈수록 비즈니스가 복잡해질수록, 거래 대상이 복잡해질수록 재무회계 직무 담당자들은 그보다 더 많은 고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히 자금을 다루는 파트의 경우에는 금리와 환율의 변동 역시 하나의 큰 변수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뉴스 잘 보셔야 돼요. 금리가 높아질 경우에는 차입금 이자 비용이 과다하게 발생할 수 있잖아요. 반대로 금리가 낮아질 경우에는 이자 수익이 과소하게 발생할 수 있어서 적절한 차입과 수신 상품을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환율의 변화도 보유 외화, 원화의 비중에 따라서 평가손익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계속 주의 깊게 봐야 하는 거죠. 앞서 말씀드렸던 이 두 가지 직무와 관련해서 요즘 외부 환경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 것 같아요? 최근 뉴스 중에 직무 관련해서 유의해서 좀 본 게 있나요? 라고 하는 질문들에 대비하시는 데에 아마 하나의 소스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재무회계 직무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어떠셨어요? 인터뷰 내용에서도 나오긴 했지만 이 직무에서 가장 중요한 관점은 숫자는 회사의 성적을 표기하는 수단일 뿐이고 사실 중요한 것은 그 숫자가 아니라 숫자의 의미, 숫자를 읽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그러려면 다른 직무만큼이나 지원하시는 회사에 대한 업에 대한 이해를 우선적으로 하셔야 돼요. 숫자에 대한 책임감을 갖기 위해서는 내가 만든 숫자의 의미를 정확히 이해해야 하니까. 예를 들어서 동일한 부동산을 소유를 하더라도 그 업에 따라서 이게 유형자산일지 투자자산일지 다르게 분류할 수밖에 없거든요. 마지막으로 회사들이 지원자가 숫자를 읽어내고 분석하는 관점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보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한 사례들을 몇 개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는 IFRS에 대해서 설명을 요구하기도 하고요. 몇 년간의 재무제표를 제시를 하고 현재 이 회사의 재무 상황에 대해서 분석하는 과제를 주기도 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재무제표를 주고 이자 보상 비율 등등을 구하고 각 비율의 관점에서 회사별 의견을 제시하는 문제가 주어지기도 하고 3개년도 활동성 지표 추세를 주고 이에 대해서 분석을 해봐라 라고 하기도 합니다. 꼭 여러 가지 케이스를 두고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한 회 한 회 영상을 준비하면서 저도 따라서 많이 배우고 있는 것 같아요. 저의 여러분을 향한 노력이 좋은 의도로 느껴지고 그래서 좋은 결과까지 이루어내는 서로에게 그런 기적 같은 타이밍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직무와 함께 또다시 돌아올게요. 취보라 친구들, 다음 시간까지 안녕!
뭐 회계 대기업 경쟁이 되려면 예를 들어서 회계사 정도 자격증은 있어야지 되는 줄 알았거든요.
자격증이 없으신 분들이 더 많아요.
아, 진짜요?
네, 더 많아요. 우리가 흔히 자격증 하면 회계사 자격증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갖고 계시는 분은 많지 않고 그냥 다른 재무회계 관련한 자격증들을 갖고 계신 분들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그게 뭐든 간에 자격증을 하나라도 따놓으시는 거 정말 저는 중요한 것 같아요.